안녕하세요. 저는 SP네트웍스의 솔루션 팀을 맡고 있는 박준규 부장입니다. 매장관리 솔루션에 대한 모든 노하우를 가지고 직접적인 솔루션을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AI 키오스크는 모션 인식과 객체 인식을 통합하여 고객이 사용하기 편한 키오스크를 개발하였고요. 보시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I 스캐너에 제품을 올려놓으시면 키오스크로 제품이 전달이 되고, 이렇게 전달이 된 제품은 제품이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만약에 물건을 빼시게 되면 이렇게 빼셔가지고 자동으로 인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등록과 결제를 해주시면은 결제가 마무리되는 원클릭 시스템으로 개발하였습니다.
저희 오투포인트는 보시는 것처럼 매장 고객관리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일반 소상공인 분들이 이렇게 시스템을 직접 개발하시거나 하실 수가 없어서 저희가 직접 이렇게 시스템을, 범용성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고요. 지금 매장에서는 이렇게 고객분들이 오시면은 전화번호 하나만으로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오늘은 무선 카드 단말기 조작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에가 보면 종료, 정정 재인쇄, 입력, 그 다음에 1번은 신용거래, 현금 영수증, 거래 취소, 단말기 집계, 부가 기능, 환경 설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카드 결제를 할 때는 이렇게 IC카드가 위로 해서 이렇게 놓고, 여기에서 신용카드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곳에 진행을 합니다. 금액이 만약에 뭐 2만원이다. 2만원 이렇게 누르시고 입력하시고 해서 그 출력 선택, 그리고 회원해서 미출력이냐 출력이냐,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출력이라고 누르고 이렇게 출력이라고 2분을 누르면 이렇게 해서 정상 승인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쇄가 이렇게 됩니다. 인쇄. 그래서 한 장은 이렇게 해서 찢어서 고객님, 여기 보면 고객님이라고 써있죠. 고객님이라고 써있고, 이렇게 해서 요거는 보관해서 이제 밴사에 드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부가적으로 충전하는 코드, 선, 이거 용지입니다. 용지고 이거는 카바입니다. 그리고 이 용지를 갈아 낄 때는 이거를 위로 이렇게 살짝을 당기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빼서 처음에 넣을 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넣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용지가 안 나옵니다. 이것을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여유있게 해서 이렇게 착, 이렇게 해서 쓰실 때는 이거 딱 해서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빼서 이렇게 딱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 끼우면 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것을 그냥 안 하고 이거를 그냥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그냥 닫습니다. 이럴 때는 카드가 용지가 안 나와서 이 속에서 삥삥 돕니다. 그러지 마시고 열어서 이렇게 여유있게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꽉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카드 밴사에 전화를 하시면 되고, 이 용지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전화를 하시면 택배로 다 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카드 단말기, 무선 단말기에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개인 사업자분들이 카드 단말기 신청할 때 SPC 카드 단말기를 신청하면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4인 가족 기준에서 월 평균 지출 요금이 30에서 50만 원이 나가는데, 여기에서 카드 단말기 수수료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 요금도 포함이 되고 인터넷 요금도 포함하고, 그래서 모든 게 다 지출인데, 여기에서도 카드 단말기 수수료도 지출을, 소비를 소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생활용품이 소비가 수입이 된다. 그리고 평생 소비가 평생 수입으로 연금성 소득이 되는 사업입니다. SPC 네트워크 소개입니다. 제품 소개가 있습니다. 서비스 신청이 있고 고객 문의가 있습니다. 왜 SPC인가? 그냥 프랜차이즈 운영을 위한 독보적인 기술력 보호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10년간의 풍부한 노하우. 세 번째는 매장 운영에서부터 고객 관리까지 세심한 서비스 제공합니다.
그래서 자체 포인트 적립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자체 포인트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물건을 샀을 때 1%라든지 그렇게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적립을 해주고, 전에는 이렇게 전단지에다가 아니면 네모나게 해서 도장을 찍어 줬지 않습니까? 여기 10개 찍어 오면 한 번 무료. 근데 요새는 이제 자체 포인트로 적립으로 컴퓨터로 할 수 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가맹점 토탈 솔루션으로 거기에 맞게 플랫폼을 해서 지원할 수 있다. SP 네트워크스는 사업의 효율성을 높여줄 SPC 네트워크스 최신 제품으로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POS. 이제 POS라는 것은 앞에 모니터가 있고 그 안에 본체가 있고 그리고 키보드가 있고 그거를 POS라고 합니다. 그래서 POS는 앞면도 나오는 것도 있고 모니터가 앞뒤면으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 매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선 단말기, 보통의 밥을 먹고 가게 되면 카드를 주면 11,000원씩 이렇게 긁지 않습니까? 이게 유선 단말기라는 것은 현장에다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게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거기서 고정으로 사용할 수 있다. 무선 단말기 같은 경우에는 배달, 짜장면 배달집이나 아니면 치킨 배달. 그래서 어디를 가서 내가 카드 단말기로 결제할 수 있는 게 무선 단말기입니다. 그리고 사인패드는 고객이 사인하면 되는 패드입니다. 여기 첫 번째로 이렇게 모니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앞에 주인이 볼 수 있는 모니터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바깥에 고객이 볼 수 있는 모니터도 있습니다. True Frame Touch 적용을 하고 전면부 방진 방수가 있다. IP66 케이블 보호 커버 균형 스탠드 IC MS 겸용이다. 요즘에는 카드가 다 최신이지 않습니까? 복제를 못하게 다 겸용이 된다. SP 네트워크스 사업 효율성을 높여줄 SP 네트워크스 최신 제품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계속 나오냐고 하면 SPC 네트워크스는 파리바게트나 던킨도너츠의 한 6,000개 이상의 가맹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계속 합니다. 그래서 POS가 있고 유선 단말기, 사인패드, 무선 단말기. 그래서 모양은 이렇게 체크 단말기가 있고 여기에 안에 있는 이렇게 여기다가 카드 단말기 네모나게 IC 카드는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보통의 마그네틱 카드는 여기서부터 우회를 긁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하도 많이 긁으니까 이게 잘 안 긁힙니다. 그래서 IC카드가 나온 부터는 여기다가 넣어서 인식을 하고, 또 핸드폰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뒷면을 해서 하면 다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화면에 전원을 켜게 되면 처음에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을 입력하고 할부를 몇 개월이냐, 일시불이냐 할부냐, 그 다음에 사인을 하고 해서 여기에서 영수증을 출력하느냐 아느냐의 선택을 해서 출력을 해서 나오게 됩니다. 한 장은 고객을 주고 한 장은 사무실에서 보관하고, 그렇게 해서 밴사에다가 주문됩니다. 그리고 밴사는 우리가 카드 단말기를 긁으면 바로 밴사를 통해서 국세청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걱정할 게 없고 바로 국세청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매출이 다 투명하다. SWT 1100A, 3인치 오토 컷, 신용이나 현금 IC 카드 거래합니다. IC 카드 결제 요새는 많이 하죠. POS, 프린트 기능, 금전함 연동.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내가 만약에 주인이 없고 직원을 썼어요. 근데 이제 POS에서 프린트 기능. 왜 그러냐면 처음에 그냥 금전함이 열리게 되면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카드기를 넣고 내가 POS에서 돈을 받았다고 넣어야 금전함이 열립니다. 그러면 돈을 넣고 그 다음에 또 현금이 있을 때는 돈을 빼서 닫고 그 다음에 손님한테 줍니다. 요게 보기에는 중요하지 않는 것 같지만 직원을 썼을 때는 무진장 중요합니다. 왜? 바쁘다 보면요, 돈을 한 장은 받았는데 1,000원을 받았는지 5,000원을 받았는지 10,000원을 받았는지를 손님하고 싸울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를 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POS, 프린터 기능하고 금전함이 연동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 프린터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 사인펜은 5만원 이내에는 뭐 사인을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보통에 이렇게 사인을 해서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사인 핀으로 해도 되고 손으로 해도 됩니다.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Koreans are going plastic for more than half.
이미 우리 일상에 깊이 자리한 신용카드. 2015년 카드 이용액 약 700조 원. 세계 최고 수준의 신용카드 보유 및 이용률을 자랑하는 대한민국에서 뜨겁게 성장하는 ACN. 그 ACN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의 기회가 시작됩니다. 쉽게 접근할 수 없었던 B2B 시장에 이미 텔레콤 분야에서 검증된 ACN과 밴 서비스 시장의 신뢰받는 강자 SPC 네트워크스가 만나 새로운 패러다임의 문을 엽니다. ACN 페이먼츠가 시작하는 카드 결제 서비스. 상상 이상의 기회. 그 혜택을 누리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단순히 소개만으로 완성되는 놀라운 비즈니스. 행복에 날개를 더하세요.
그리고 간단하니 이제 고객을 유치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쉽습니다. 그걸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인터넷도 있고 SPC 네트워크도 있고 에이드캡스, 터미닉스, 렌탈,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프레시모바일, LG, KT가 있지 않습니까? 다 똑같습니다. 이름, 핸드폰 번호, 주소만 넣으면 됩니다. 여기서 고객이 나타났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을 하고 네트워크 서비스 신청을 누릅니다. 여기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도와주이소 이렇게 넣고 그 사업자 번호가 뭐 1, 1, 3개씩 들어가니까 19, 네, 81170 이렇게 하고 가맹주명 박두형, 그리고 본인 인증을 해야 됩니다. 본인 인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번호가 5394-8032 8032 이렇게 하고 우편번호 찾기 해서 여기에 보면 뭐 송림로 해서 뭐 309 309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해서 여기 미추홀구 뭐 이렇게 넣어서 하게 되고 뭐 1층 만약에 신규다 그러면 기존 가맹점, 기존 가맹점 이렇게 하고 신청, 뭐 오토포인트는 이제 서비스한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비오 번호, 모르시면 5840, 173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 희망시간은 뭐 오후 이렇게 좋다. 300 내용을 내가 만약에 포스 2개 아니면 포스는 뭐 안면이고 2개고 무선이 1개, 유선이 1개 뭐 그런 거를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 하고 이렇게 신청하시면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음식점이나 뭐 주유소나 그리고 식당을 개업할 때 마트나 개업하기 전에 가서 일단 한번 명함을 주시고 저희가 카드 단말기도 신청해 준다고. 그러면 그렇게 되면 해주면서 사업자 등록증도 받고 카톡으로 이름 핸드폰 번호 다 정보를 받아서 그 다음에 또 인터넷 우리 카드 단말기를 신청할 때 인터넷도 필요하지 않냐고. 인터넷 저희가 또 한다고 해서 인터넷도 SK, KT, LG 이렇게 얘기하고, 아니 여기 그 CCTV도 필요하지 않냐고. 그래서 에이드캡스에 연결하고, 만약에 시장 같다. 우리 세스코가 1등이지만 터미닉스가 우리 90년 동안 바퀴벌레만 잡았다고 1등이다고 무료 견적이니까 우리 본사 직원 한번 보내겠다고 그렇게 해서 하고, 조금 시간이 된다고 하면 정수기도 우리가 대림해서 다 하고 있다고. 혹시 임영웅 좋아하냐고 하면 청호나이스를 또 소개를 하고, 그래서 거의 아이템이 한 5가지, 6가지. 그리고 또 핸드폰도 쓰고 있으면 핸드폰 안 내는 방법도 한번 가르쳐 주겠다고. 그러면서 또 핸드폰 조회도 하고, 그러면서 그 중에서 한 5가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 단말기를 왜 오늘 준비했냐? 처음에 사업자를 내게 되면 첫 번째로 찾는 게 카드 단말기입니다. 그래서 카드 단말기를 잘 알고 있으면 여기만 뚫게 되면 앞으로 그냥 카드 단말기, 에이드캡스, 인터넷, 그분의 핸드폰, 그다음에 정수기, 그것도 무릎이, 식당 하시는 분들 무릎이 많이 아파. 나파 402, 바퀴벌레 많아요. 그 해충방지, 터미닉스, 모든 걸 다 7개, 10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유는 우리가 카드 단말기도 무시하면 안 된답니다. 주위에 매출이 큰데 혹시 병원 같은 데 소개하면 매출에 따라 300이든 500이든 매달 들어옵니다. 한번 계약하면 이게 그분하고 싸우지 않는 한 5년이고 10년이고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는 게 뭐냐? 사업자 등록증 카톡으로 받아서 이름 사업자